자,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12월 31일 마지막 날 업데이트 뉴스가 떴어요. 신규 패키지가 또 추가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이제 리니지 M, 리니지 2M이죠. 2M. 점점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업데이트 내용들이 많이 떴으니까 한번 같이 살펴보고 갑시다. 자, 2020년 신년 새싹 행운 이벤트가 시작이 됩니다. 새싹 이벤트들에 어떤 것들이 있냐? 기간은 1월 15일까지고요. NPC에서 아이템을 교환할 수 있다. 그러니까 NPC가 생긴다는 거죠. 행운의 새싹 이벤트 NPC가. 그래서 체력 회복제, 성장의 물약, 전투주문서, 사이의 숨결, 은총의 선물, 격전의 섬 충전권, 크로마탑 충전권, 위세의 팔찌 상자, 가오의 팔찌 상자, 빛나는 장신구 강화 주문서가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1월 22일까지 이벤트가 시작이 되고, 뭐 기존에 있던 이벤트에서 조금 더 변형이 된 이벤트라고 보시면 돼요. 빛나는 장신구 강화 주문서 상자에서는 축복받은 장신구 강화 주문서가 나올 확률이 있다고 합니다. 확률적으로 획득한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2020년 새해 복주머니 이벤트가 시작이 됩니다. 1일차부터 14일차까지 이벤트가 있는 것 같고요. 이 복주머니 이벤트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복주머니 그 구성품이 뭐가 있냐? 빨간 복주머니는 아데나를 20만원씩 주네요. 그 다음에 파란 복주머니는 전투의 주문서, 사이아의 숨결, 정년탄, 고급 체력 회복제, 클래스 획득권, 고급 클래스 획득권, 상급 클래스 획득권. 이 중에 랜덤으로 하나를 얻는다는 거죠. 그 다음에 초록 주머니 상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아이템 중에 한 가지를 얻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신규 상품 추가가 됐어요. 신규 상품 추가 뭐냐? 제왕의 탈리스만 상품이 추가가 됩니다. 제왕의 탈리스만 패키지는 2000 다이아고요. 서버당 4번 구매할 수가 있어요. 역시 주마다 뽑아내는 패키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11개 상자도 똑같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그냥 120짜리 단품 상자도 나오네요. 그래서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제왕의 탈리스만 패키지는 제왕의 흔적 각인 하나를 주고, 제왕의 탈리스만 상자 22개를 주고 50만 아데나를 주네요. 그 다음에 제왕의 탈리스만 상자는 그 다음에 제왕의 탈리스만 상자를 확률적으로 보상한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뭐가 나오냐? 제왕의 탈리스만 보관하면요, 탈리스만을 획득하게 되고, 탈리스만은 고급 제왕의 탈리스만이 있을 경우 보관함을 사용할 수 없다고 합니다. 요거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제왕의 탈리스만 능력치 탈리스만이 이제 추가가 되는데 장비 능력치가 물약 회복량, 물약 회복률, 모든 데미지, PVP 데미지, 치명타 추가 데미지, 그 다음에 무게가 상승하는데 1시간 뒤에 삭제한다고 돼요. 모래시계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보관함에서는 뭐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고급 제왕의 탈리스만은 2배네요. 물약 회복률 4, 그 다음에 물약 회복률 4%, 모든 데미지 3, PVP 치명타 추가 데미지, 최대 소지 무게, 그 다음에 명중이 추가가 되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제왕의 탈리스만은 고급 제왕의 탈리스만과 동시에 장착할 수 없다라고 나왔고요. 그 다음에 사용하면 유지시간이 바로 차감이 된다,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비접속 상태에서도 차감이 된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 그러니까 1시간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1시간 동안 쓸 수 있는 탈리스만이 추가가 되네요. 그 다음에 탈리스만 상자에서 확률적으로 나오는 게 있는데 아이템이 나옵니다. 이제 전설 기술서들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이제 전설 기술서들이 풀릴 것 같은데 전설과 영웅과 희귀, 장비랑 기술서들이 같이 풀려요. 장비도 있고 기술서도 있습니다. 고급, 일반까지 풀리는 게 보이시고, 돈 써라 이거네요. 8,000다이아씩은 무조건 써라 이거고, 신규 이벤트 컬렉션이 생기네요. 여기도 마찬가지 컬렉션이 들어가고요. 방어력이 물력 회복력 4, 명중이 모든 데미지 4. 점점점 더 무과금 소과금러들은 쫓아올 수 없을 정도까지 가고 있는데, 리니지2M이 얼마나 더 오래 버틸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돈이 워낙 많이 들어가는 게임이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로 봤을 때 한 달에 거의 3개에서 4개의 패키지를 뽑아낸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작 리스트가 또 추가가 돼요. 이제 제작할 수 있는 거, 탈리스만 수량으로 제작할 수 있는 모래시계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각종 기술서들 제작할 수 있는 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장비들도 제작할 수 있는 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돈 쓰면 장비도 다 제작하고 뭐 기술서도 다 제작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필드에서 아이템이 안 나오기 때문에 거의 뭐 돈 쓰고 제작하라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1주차 제작 리스트들이 쭉 나오고 있고요. 전설 지팡이 상자, 전설이 풀린다는 얘기입니다. 전설로 만들 수 있는데 과연 전설이 몇 개나 풀릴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 상태라면 좀 심각해요. 심각합니다. 그 다음에 수량 제한 및 확률 성공 제작 아이템 리스트가 있는데 제작 시도를 할 때 확률적으로 성공 실패하게 되면 제왕의 탈리스만 보관하면서 각인을 획득하게 된다. 그 각인을 획득하게 되는 종류가 나왔어요. 뭐 전설 한손검, 전설 이도류, 전설 단검, 뭐 이렇게 수량은 한정 20개고요. 서버마다. 기술서는 수량 한정 5개입니다. 그래서 먼저 돈을 써서 제작하는 사람이 임재겠네요. 물론 실패 확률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성공을 하게 되면 다른 아이템도 또 얻을 수 있다고 해요. 이 말은 뻔지름한데 결국 돈 써가지고 제작해라. 제작해서 얻을 수 있고 확률적으로 새로운 아이템도 얻을 수 있다, 이런 얘기인데 물론 잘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킬 북 상자, 제왕의 전설 계승자 스킬 북 상자, 빛나는 전설의 전설 계승자 스킬 북 상자가 나오고요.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아이템 목록들이 나왔어요. 전설무기 상자, 그 다음에 빛나는 제왕의 전설무기 상자, 한손검, 이도류, 단검, 활, 지팡이, 오브, 이렇게 쭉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진짜 수많은 MMORPG를 했지만 지금도 리니지2M 재밌게 하고 있지만 선을 넘어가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도 굉장히 크게 들어요. 그 다음에 아래의 아이템 사용 시 모두를 획득할 수 있다. 성장 지원 상자를 사면요, 성장의 물약, 사이아의 숨결, 전투의 주문서, 축복받은 이동 각인서, 그 다음에 생명의 돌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대축제는 종료가 되었고요. 성탈정 축복 이벤트도 없어지게 됩니다. 아듀 패키지도 종료가 되었고, 저도 오늘 아듀 패키지를 샀는데 점점점 게임하기가 더 힘들어진다는 말밖에 안 하네요. 그래서 내가 과연 이게 게이머로서, 게임돌이로서 이 게임을 게이머들한테 소개시켜줄 수 있는지가 의문입니다. 의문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 뉴스가 떴는데 패키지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제작하라는 그런 패키지고, 자, 리니지2M 재밌게 하고 계실 텐데 방송인인 저도 점점 힘들어지고 있어요. 힘들어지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진짜 잘 즐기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업데이트 소식을 빠르게 알려드렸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이에게 큰 힘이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감사합니다.